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을 보겠습니다. 일 절, 이 절 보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 이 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멘. <clears throat> 신앙생활이 어렵다고 하는 성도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몇 가지 오해를 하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신앙생활은 우리가 열심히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분명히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라고 한 적이 없습니다. 신앙생활은 바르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시작한다면 신앙생활은 가장 쉽고 가장 행복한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로 이십 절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분명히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십구 절에 보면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십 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로 나아가면 우리에게 모든 있는 모든 무거운 짐진들이 내려놓아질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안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쉼을 얻게 되는데, 그 멍에는 예수님께서 짊어지신 그 멍에를 우리가 함께 질 때에 그 멍에는 쉽고 가벼움이라 이야기했습니다. 신앙생활은 우리 모든 것을 예수 그리스도께 맡기면 되는 것입니다. 가장 쉬운 것이고 가장 복된 길이 거기에 있습니다. 참된 평안과 안식, 쉼, 그리고 참된 치유가 그 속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한다고 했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살아있는 이 말씀을 성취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 말씀을 붙잡고 가면 우리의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까지 치유함 받을 줄 확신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는 것이 가장 행복한 길이며 가장 바른 신앙생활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제외하고 다른 것을 붙잡고 하나님의 신호를 전혀 보지 못한 채 내 열심과 내 노력으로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니까 신앙생활이 어려운 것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의 결론은 무엇입니까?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권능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내 증인, 그리스도의 증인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결코 우리의 노력이 필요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약속대로 그 일을 이루어 가실 줄 확신합니다. 그럼 우리는 그 말씀이 주시는 신호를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걸어만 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개인이 이 답을 못 누리고 있고 교회마저도 이 답을 못 누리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 예배 탁 하려고 아침에 교회 문을 여는데 이런 종이가 탁 하나 나와 있더라고요. 신천지에서 종이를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뭐라고 돼 있냐? 신천지의 말씀 진리와 한기총의 말 비진리의 차이는 하늘과 땅 같다. 말씀 지식이 없으면 망한다고 하신 그 말씀이 한기총에게 해당되고 진리를 알면 자유함이 되고 부흥된다는 말씀은 신천지에 해당되었다. 한기총 교인수가 급감하는 이유는, 이유는 말씀이 없고 부패했기 때문이며 신천지가 급성장하는 것은 참 진리와 하늘의 계시가 있기 때문이다. 많은 성도들이 열심으로 노력으로 신앙생활하다가 교회마저 참 진리와 복음을 잃어간 채 살아가다 보니까 이런 말도 안 되는 이단 종교들이 판을 치며 오히려 교회를 농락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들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과 하나님께서 지금도 말씀을 성취하고 계신다는 믿음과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증인될 것이라 하는 그 믿음 속에서 살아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 너무나 악한 시대고 비진리가 진리인 척 가장하고 둔갑하여 성도들을 혼란에 빠뜨리고 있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시대입니다. 갈수록 이단 종교는 늘어나고 갈수록 세상의 어려움은 팽배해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성경에 미리 예언된 것이며 그 해결책은 오직 믿음 속에서 해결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성도님들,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는 신호에 따라 발걸음을 옮기셔서 가나안을 바라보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 읽은 창세기 이십이 장 본문에 보면 이전의 아브라함 모습과 지금 아브라함의 모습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clears throat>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려라. 이전에 아브라함이었다면 어떻게 했겠습니까? 우리가 한 주간 동안 아브라함의 모습을 봤는데 자기 목숨을 위해서 아내를 누이라 속이고 팔고 다니던 아브라함이었습니다. 아이를 갖고 싶어서 하나님께서 출산을 막고 있는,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갈과 동침해서 이스마엘을 낳았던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비아냥거리면서 이야기했습니다. 나에게 자식이 없어서 내 소유를 누구에게 넘겨주겠습니까? 하나님 나한테 증거를 달라고. 그렇게 했던 아브라함이었습니다. 그런 학수고대하던 아들이 백 세에 탄생했던 것입니다. 그 아들을 하나님께서 지금 바치라고 한 겁니다. 그런데 이전의 아브라함과 이 이십이 장의 아브라함은 완전히 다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확인하면서 하나님의 시그널에 초록불이 켜진다면 건너가는 은혜가 있길 바라고요. 빨간불이 켜진다면 멈추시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삼 절에 보면 이 번제로 드리라는 말씀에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갔다 이야기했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서 출발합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아내 사라에게 이 이야기를 하게 되면 보내겠습니까? 사라가 어떤 여자였습니까? 아이를 얻기 위해서 하갈에게, 자기 남편에게 하갈을 동침하게 만들었던 그런 여자였습니다. 그런 여자였는데 이야기하면 되겠습니까? 분명히 반대하겠죠. 그래서 아침 일찍 일어나서 이 사라에게 이야기도 하지 않고 이 이동할 채비를 챙겨 이렇게 이동하는 장면입니다. 오 절에 보니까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종들을 이제 그 산 모리아산 근처에 가서 이제 짐을 다 챙겨간 뒤에 종들을 떼어 놓습니다. 왜 종들을 떼어 놓겠습니까? 아이를 번제로 드리려고 하면 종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아브라함, 우리 주인이 지금 정신이 이상해졌구나. 아들을 백세에 낳은 아이들을 죽이려고 한다고 틀어 말리겠죠. 그것 때문에 아브라함은 미리 종들을 떼어 놓습니다. 그리고 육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이에 번제나무를 가져다가 그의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두 사람이 동행하더니, 그때 아들 이삭이 묻습니다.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여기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에 있나이까? 늘 함께 아버지와 예배를 드렸는데 항상 번제가 번제 드릴 양이 있었는데 오늘 하나, 하나님 앞에 드릴 양이 어디 있는지 아브라함에게 이삭이 물어보는 겁니다. 이때 아브라함이 바로 이야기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오늘의 제물은 너다. 하나님이 너를 제사로 바치라고 했다. 이렇게 얘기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백세 할아버지가 이삭을 잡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야기합니다. 팔 절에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그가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벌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이제 진짜 마음을 다해서 이삭을 결박한 후에 아들을 도망가지 못하기에 딱 묶어놓은 뒤에 진짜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리기 위해서 피를 내려고 이제 칼로 내리치려고 하는 장면입니다. 그때 십일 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하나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십이 절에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네 아들 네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에 가라 하시면 우리는 가면 되고 멈추라 하시면 멈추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의 삶 속에 우리에게 이런 일들을 어, 이런 상황 속에 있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때에 주저 마시고 가라 하시면 가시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예비해놓고 준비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하나님께 인정받은 아브라함, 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어떤 축복을 주셨냐? 십삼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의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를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준비하시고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다만 우리가 그 속에서 불평하며 원망하며 불신앙하며 내 생각, 내 판단, 내 기준에 묶여서 하나님과 상관없는 판단을 하기 때문에 문제와 어려움은 계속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갈 때에 우리에게 성령이 임하셔서 모든 것들을 인도해 나가시고 모든 것을 해결하실 줄 확신합니다. 오히려 문제와 사건이 변하여 간증거리가 되고 증거거리가 되어질 줄 확신합니다. 그래서 이 아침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신호, 거기에 예민하게 반응하시길 바랍니다. 내 개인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의 신호, 우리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의 신호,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의 신호, 내 직업 속에서, 내 만남 속에서 하나님의 신호, 그것을 붙잡고 그대로 옮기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아브라함이 이십이 장에서 아들 이삭을 바친 것은 그냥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칠 절로 십, 이십 절에, 아니, 십구 절까지 보게 되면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셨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어떻게 약속하셨냐? 아, 하나님, 이스마엘 백세 아들을 낳게 될 것이다 하니까 하나님께서 아, 백세 아들을 낳게 될 것이다 하니 아브라함이 처음에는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어떻게 내가 백세 아들을 낳겠습니까? 하면서 웃고 엎드려서 있다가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있게 해주세요 이렇게 얘기했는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얘기했습니다. 네 태중에서 난 자로 그 축복을 주겠다. 창세기 십이 장에 약속하셨던 네 큰 민족을 이루고 모든 민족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이루게 될 것이라는 그 약속을 완전히 붙잡았던 것입니다. 그 믿음의 약속을 붙잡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신호가 이삭을 죽이라는 신호였습니다. 번제로 바치라는 신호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것을 믿어버린 겁니다. 그 뒤에 하나님이 주신 축복은 여호와 이레의 축복이었습니다. 성경에 많은 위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성경의 위인 중에 고통받지 않고 계속 응답을 누렸던 사람이 이삭입니다. 이 믿음의 부모의 믿음의 결단, 이 속에서 낳은 아들이 받은 축복들은 상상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신호에 따라가서 하나님께서 그 계획에 따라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 하나님이 예비하신 응답을 모든 성도님들이 누리시길 바랍니다. 이전에 아브라함은 자기 판단대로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믿었지만 모든 선택을 할 때는 자기 판단과 기준을 버리지 못한 채 그 속에서 모든 행동들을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하나가 전부 어려움으로 바뀌어진 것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하지만 이 믿음의 결단 한 번을 통하여서 아들 이삭에게는 영원한 축복과 응답들이 이어진 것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브라함을 뭐라고 부릅니까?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해오는데 실수도 많이 하고 어려움을 많이 겪어도 괜찮습니다. 오늘 이 아침 정말로 하나님 앞에 믿음의 결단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증거를 나타내실 줄 확신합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언약의 신호에 예민하게 반응하기 위해서 우리는 복음과 복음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정리해야 됩니다. 내게 임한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혹시 내게 말씀을 주셨습니까? 하나님 내게 말씀을 주셨는데 혹시 제가 무시하고 지나쳤지는 않았습니까? 하나님 내가 혹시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고는 있습니까? 질문하시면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나를 향하신, 가정을 향하신, 직업을 향하신, 만남을 향하신 말씀을 정리하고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아, 내 기도 제목이 지금까지 정말 내 수준, 내 판단, 내 기준 속에 있었구나. 하나님이 진짜 원하시는 기도 제목이 뭘까 고민하시면서 기도 제목을 새로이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정말로 내가 한평생 살아가야 할 이 인생, 한 번밖에 없는 인생, 하나님께서 우리 나에게 구원의 축복을 주셨는데 이 은혜에 감사해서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까? 이 복음 모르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내가 복음을 전할까? 우리는 나라는 다행히 복음 전할 수 있지만 아직도 복음 듣지 못해서 허우적대고 있는 이 세계의 여러 나라에게 어떻게 하면 내가 선교할까? 이 바른 신앙생활 하지 못해서 고통받고 있는 지금 교인들 속에 어떻게 제자를 찾고 제자를 세우는 일에 내 한평생 쓰임받을까? 이 후대들에게 어떻게 이 복음의 언약을 전달할까? 고민하시면서 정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여호와 이레의 축복을 허락하실 줄 확신합니다. 우리에게 더 이상 문제는 없습니다. 구원받기 이전에는 모든 것이 문제였지만 구원받은 우리에게는 이제 하나님의 축복받으면서 가나안 땅으로 걸어가는 길만 남았습니다. 그 가운데 일어나는 모든 어려움과 방해물들은 하나님이 요단을 가르셨듯이, 여리고를 무너뜨렸듯이, 해와 달을 멈추셨듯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준비하신 응답으로 바뀌어질 줄 확신합니다. 오늘 이 아침 기도하시다가 아브라함이 누렸던 이 믿음의 축복 누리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시는 신호를 따라 가나안을 향해 가시는 귀한 복된 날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참 복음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영세전에 감추인 이 비밀을 우리에게 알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이제 우리의 모든 것을 예수 그리스도께 맡기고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 속에 우리의 인생을 맡기려 하오니 주여 우리에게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사 우리의 생각과 판단과 기준이 무너지게 하셔서 우리가 정말로 주 되신 하나님의 음성을 쫓아 그곳을 가길 소원하오니 우리의 있는 모든 현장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혹시 문제가 있다면, 어려움이 있다면 그 가나안을 향해 가는 그 모든 길 속에 하나님의 응답 속으로 바뀌어질 줄 확신하오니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가라 하실 때 가고 멈추라 하실 때 멈출 수 있는 은혜를 주옵소서. 그리하여 여호와 이레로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준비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응답을 누리는 오늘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역사하심이 한 번뿐인 인생 하나님의 신호를 따라 가나안을 향해 갈 믿음의 백성들 머리 위에, 우리 늘좋은교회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